이걸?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안 끝났어요. 오늘 일단은 도전을 할 건데, 요거 도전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도전 있네요. 도, 제목은 도전 여덟 개, 한 번도 실패 없이 성공, 실패. 이렇게 여러분들 걸어주실 분들 걸어주시고요. 음, 가자. 집 깔끔하게 보기 좋아요? 아, 그래요? 좋아, 좋아. 집 치우느라 고생했는데 기분 좋네요. 이거 그냥 바로 뽑자. 나 세 배, 세 배면은 다르게 운영했지. 아, 근데 톤에 뺐는데. 아, 톤에는 넣을까? 상대 톤에 있을 것 같은데. 하브? 전치사 두 마리 바로 쌓고 일곱 갑시다. 이렇게, 이렇게 써야지. 나 한 판 하면은 바로 적응하거든요, 여러분들. 한 판 하면 바로 적응하지. 한 판 하면 바로 적응하죠, 여러분들. 끝났죠? 이거지, 이거지. 뭔 느낌인지 알겠어. 뭔 느낌인지 알겠어. 한 판 하면 바로 적응하죠. 뭔, 느, 뭔 느낌인지 알겠어. 어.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음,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요 느낌. 아, 이걸 막는다고? 못 막죠? 아, 요 느낌. 분노의 자이언트. 화난 자이언트를 조심하세요. 자이언트가 계속 분노한 상태입니다. 덱을 만들어 전투하세요. 자이 무덤이 좋아요? 갑시다. 이제부터는 많이 지면 안 돼. 상대도 무조건 자이 있잖아요. 아, 그럼 건물 넣을걸. 광부 대신. 광부 대신 건물 넣을걸. 상대도 무조건 있으면. 근데 자이 호그를 쓴다고 상대방? 자이 호그인데요? 그러니까 실패가 왜 역배죠? 나 이해가 안 되네. 실패가 왜 역배죠? 이거 분노 자이언트 들어오나 설마? 마법사. 아! 오케이. 오, 치는 줄? 요거가 한 번 더 막읍시다. 프린스로. 와, 스파키 치는 줄. 오케이. 잠깐만, 이러면은 갑시다. 이거 살려서 한번 가죠.
아, 나 미니언에 같이 때렸어야 되나? 와, 근데 자이언트 분노 아프다, 이거. 분노 자이언트? 엄청 센데? 와, 분노 자이 뭐야? 오케이. 요 정도만? 요 정도만 하죠. 요 정도만 할 수밖에 없어. 아씨, 깡패네, 완전. 이거 광보로 엘릭서 견제할게요. 오케이. 야, 어, 야, 근데 건물 하나, 고리 하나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광부보다? 광부보다 고리가 나을 것 같은데? 이거 해고 근데 쓸 것 같다. 상대. 무조건 쓰는 각이었어서. 자이언트 넣으면서 이렇게 가죠. 와, 저거 마법사를 살려? 요새 애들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요새 애들 너무 잘해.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응? 이거 다 버렸거든요? 근데 다 버렸어요, 이거. 오케이. 이러면 광부 넣어야죠. 어? 마법사를 저렇게? 아, 근데 해골 군대, 아, 미니야. 이거 프린스가 미, 아, 오. 오, 잘 막는다. 근데 반대 그냥 깨졌죠? 상대. 반대 넣으면 끝이죠, 이거. 못 막죠? 이거 못 막죠? 분노자이라 못 막죠? 오케이. 그 다음에 세 번째 도전, 무적 타워 박격포. 아레나 중앙의 박격포를 점거해 우위를 점하세요. 세 번 패배하면 탈락이지만 패배 전적을 초기화하고 음. 오, 잠깐. 아, 나 그냥 시작해버렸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나 그냥 시작해버렸다. 아, 이렇게 박격포 엄청 크네요. 아, 요렇게 엄청 크다. 우와, 박격포 엄청 세다.
와, 심지어 체력도 많네요, 이게. 아, 시간 지나면 다시 나오고. 어, 그죠. 미니페카 돌아가지 마라. <gasps> 상대 인데 있는데요. 아, 잠깐만. 아, 오바다 이거. <gasps> 질 것 같은데요? 이게 지진 써도 먹히나요? 먹히는 거 맞죠? 먹히는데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는 건가? 지진이? 푸세타워만 때린다? 아, 타워만 때린다. 아, 아, 못 지키죠. 큰일 났다. 아, 나 이거 시작해버려가지고. 지진 먹히긴 먹혀요. 타워 피가 너무 많아서 그렇지. 와, 아, 이번에 인드로 막, 아, 큰일 났다, 이거. 근데 잘하는데요? 가자. 와, 이걸 번개 쓰네. 아, 이거 끊을 수가 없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아하, 다 박격포로 가. 아, 미치겠네. 이걸 어떻게 이기죠? 아씨, 졌다. 와, 어, 잘하는데? 근데 잘하는데요?
와, 미치겠네. 못 이길 것 같아요. 진짜 박격포 지키면 이기구나. 가자. 마지막이다. 아, 이거 지진 쓰지 말걸. 오케이. 아, 오케이가 아니었다. 제발. 오, 오, 지켰, 지켰다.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르죠, 이러면. 이러면 모르지. 아. 아, 번개 쓰는데? 그냥 갑시다. 오! 이걸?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 이러면 푸드타워. 어, 저거 타워 쳐요? <laughs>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게 지진 빨리. 지진 빨리. 오케이. 이러면 이겼죠? 이러면 이겼지? 오, 질 뻔했다. 와, 이게 동시에 깨지네? 이건 뭐죠? 엘릭서 비용이 사 이하인 카드로 덱을 짜고 트리플 엘릭서 전, 아. 오케이. 다시 그대로 가요. 세 배면은, 아, 아니, 아까 엘릭서 초반에, 어, 상대도 엘골? 엘골 엘골 싸움? 한번 해보자고. 여기서 이게 꿀인 거죠? 이게 꿀인 거지? 오케이. 손에 잘 들어갔고. 전치사 세 마리. 전치사, 전치사 세 마리 엘골, 뭐야, 덱이 똑같아? 내가 전치사가 많아서 이길 것 같은데, 결국에. 아닌가? 나 전치사 많거든요. 지금 전치사 계속 쌓고 있는데? 내 병력 안 죽어야 되는데, 이거. 전치사 많, 많거든요, 저. 그지? 손해로 땡깁시다, 이거. 나 이거 안 죽어야 정상이거든요? 전치사 많거든요, 저. 몇 마리인지도 안 보여. <laughs> 전치사 몇 마리야, 이거. 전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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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치사 네 마리? 전치사 네 마리. 이거네. 아, 이거네. <laughs> 이거네. 전치사 반사기 이거, 이거네.
<laughs> 상대 실성? 잠깐만. 이러면은 스파키 듀오 도전? 이건 뭐죠? 다음 도전은 스파키 듀오 도전인데 양쪽 킹타워에서 스파키가 두, 두 개씩 나타납니다. 아, <laughs> 여러분들 진정, 진정하세요. 게임 시작했습니다. 게임 시작했어요. 아, 아 저렇게 나온다고? 아, 이거 완전 재탕이네. 이거 그럼 이렇게 하면 끝이잖아, 게임. 이렇게 게임 끝이잖아요. 이거 로켓 무조건 필수네. 로켓 필수네, 여러분. <laughs> 나 정신이 없어. 오케이. 요 느낌. 요 느낌. 일드도 좋고. 상대 벌룬이 있네? 굳이? 이렇게 바로 써주고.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상대 자해 있거든요. 어. 어, 이러면은 산다? 이러면 살거든요? 아, 안 사네. 여기에 로켓만 써도 끝이겠다. 아, 저 이 도전했던 거 기억나요. 나 이 도전했던 거 기억나요. 로켓 삑사리 조심하고. 건물 넣기 잘했죠? 건물 넣기 엄청 잘했죠? 아, 근데 이거 자해 나오는데? 상대 점점 밀린다, 이거. 점점 밀린다, 이거. 로켓딜이 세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로켓 순환만 되면은 질 수가 없는데요, 이거? 로켓 순환만 되면 질 수가 없는데? 상대 뭐 벌룬. 아, 근데 이럴 때 반대를 찌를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긴 하겠다. 그게 안 되네. 이거 어차피 자해로 막는 거거든요? 이럴 때 반대를 찌를 수 있는 게 좋은데 그게 안 되네. 반대 패 말리죠? 할 게 없죠. 이거 근데 나중에는 무조건 로켓 다 있을 것 같은데? 사람들? 로켓 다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자해를 안 쓴다고 생각하면 그럼 끝났죠? 자해 급하게 뽑죠? 이러면 감정까지 썼고 그냥 순환 로켓이다, 이거 무조건. 순환 로켓. 빙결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빙결? 빙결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건물은 필수고. 어, 건물 없으면 망했고 이미.
와, 미니언 패거리 이거 안 되죠? 다 먹히죠? 그러면 왼쪽 깨집니다. 잘 뽑으면. 오케이. 안 뽑아도 깨지고. 이걸 지킨다고? 오케이. 로켓으로 마무리 해주고요. 요거 뭐죠? 엘릭서 쇼가 나, 왔습니다. 양쪽 킹타워에서 엘릭서 골렘이 나. 어. 이 판 지면 안 돼. 이 판 지면 끝이야. 엘릭서 이거 일, 이가 중요한 게 아니었네요. 이 중앙에 있는 엘릭서는 약간 눈속임이었어. 중앙에 있는 엘릭서는 눈속임이었고, 이건 어차피 나눠 가진다는 느낌? 그 느낌 가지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합시다. 아, 파볼 뺐는데. 아, 나 파볼 뺐는데. 상대 설마 뭐 로켓 있는 거 아니겠죠? 메나. 메나는 조금 비벼볼만 하죠. 괜찮은데? 나 힘 괜찮은데요, 이거? 이 정도면? 힘이 괜찮은데? 스파키아 진짜 좋다. 스파키아 사기네, 여러분들. 오른쪽 마법사? 아, 메나, 잠깐만, 메나도 좋은데? 아니, 큰일 났다, 이거. 와, 진다고, 이거? 상큰하겠는데? 아, 진다고? 제발. 상큰하겠다, 이거. 와, 일법 좋다. 하나는 뚫자, 하나는 뚫자. 오케이. 와, 뚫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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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고. 제발, 제발, 제발. 와, 이거 상큰. 상큰 조심합시다. 거의 무조건 붙고. 아, 앨리스 감당 안 돼. 앨리스 감당이 안 돼.
아이, 핑마 진짜 고집 버렸어야 된다, 이거. 핑마 고집을 버렸어야 돼요, 이거. 제발. 스파키 캐리 가자, 이거. 잘 뽑아주고. 스파키 캐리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저 몇 마리야, 광역. 아, 나 여기서 못 들어오면 끝이거든요? 제발, 제발. 아, 이거, 제발. 어? 이거 막는 데 써야 돼요. 이거 막는 데 써야 돼, 무조건. 막는 데 써야 돼. 어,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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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아, 어, 진짜 힘들었다, 이거. 이거 진짜 힘들었다. 와. 그 다음에 할 또 저는 여러분들, 어, 엘리트 바바리안. 아레나에 엘리트 바바리안이 하나씩 생성되며, 어, 진행될수록 빠르게 나타난다. 이건 나쁘지 않아. 오케이. 어그로 끌리면서 엘바 어그로도 끌어주고. 해무위치 딱 좋죠? 근데 엘바 생각보다 자주 나온다. 두 배 타임까지는 약간 간보기 느낌으로 둘 다 플레이 해주고요. 아, 일스였나? 일스가 나왔나? 근데 이게 일 초 얼리는 게 약간 메리트가 있어가지고 일스보다는. 어? 아, 이러면 두 대 좀 아픈데 이거? 아, 이게 호그, 호그가 안 끌리네. 이거 팝을 씁시다. 팝을 써주고 화살까지. 상대 빅스펠 있으려나? 밖에 나왔거든요? 어? 상대 던졌다. 아니, 던진 거 아니네. 이거 약간 호그 떼려고 설계한 건가? 호그 떼려고 설계한 건가 이거? 어, 화살까지. 오케이. 아, 아, 나 이거 일, 일 번 뽑기 좀 애매했죠? 방금? 뽑기 나왔지? 지금 뽑아주자. 오케이. 각박 이쁘고. 상대 화살 있거든요? 화살 조심해야 돼.
오케이. 이 정도는 나쁘지 않고. 아, 아까 호그 두 대 맞은 거 조금 큰데 이거. 그 파볼 타워도 아까 못 맞췄거든요. 어? 이러면 먹, 먹고 들어가기 딱 좋죠. 각 나왔다 이거. 각 나왔다. 아, 스파키야 진짜 좋네. 근데 저 다 잡혔네 알아서. 디디 일 법 해주고. 이렇게 이번 어그로 끌어주고 박쥐까지. 이거 엘바 좀 체력 지킵시다. 이 왼쪽 쪽 세게 갑시다. 이러면서 바퀴로 잡아주고. 해무도 진짜 좋은데요 여러분? 해무도 진짜 좋아. 해무가 일 다 해주는 것 같아요. 요거는 박쥐 빨리 써주면서 어그로가 되나? 어그로. 오케이. 와, 이거 얼정도 좋죠. 얼정도 확실히 좋죠. 이렇게 뒷바퀴 해주고. 어? 스파키 때렸죠? <laughs> 스파키가 때렸죠? 나이스. 여러분들 그래도 실패 없이 마지막 도전 왔습니다. 어. 실패 없이 마지막 도전 왔고, 어, 이거는 무한해. 아, 나 이거 좀 약한, 약한데. 한번 해보죠. 괜찮을 것 같은데? 일곱 배. 아, 뭐야. <gasps> 뭐야, 이거. 아, 이거였어? 와. 이런 도전이었어요? 와. 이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뭐가 많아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스펠을 수비에 쓰면은 이렇게 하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근데, 아, 큰일 났다. <laughs> 아, 여러분, 아, 이거 망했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 아니네. 유닛으로 밀어야 되네. 나 사기당했어.
이거 안 좋네. 나 첫 판에 사기당했어요, 여러분.